나도 생각.
우리 그냥 다시 얘기하자. 그런데 지금은 아니야.
그래.
나는 너무.
그래, 나도 그래.
네가 운전할래?
괜찮겠어?
네 음악 들어보자. 새로운 노래 틀어봐.
아직 완성이 안 됐어.
삶의 목적 그 자체라고. 목적, 의미, 무의미, 사랑, 공포, 희망, 두려움 이런 모든 걸 합쳐놓은 거. 네 삶의 남은 인생이자 누군가의 여생이자 뭐든 뭔가에 영원히 헌신하는 거라고. 써도 돼. 굳이 망치기 싫어. 진짜 그건.
사람들은 싫증을 겪는 거야. 그럴 필요는 없는데도.
우리 애들을 위해서 최고의 생일 파티를 열거나 할로윈 때 그 흉내 의상 같은 것도 만들기 싫어.
난 아이들이 원하지 않는 걸 강요하고 싶지 않아.
핫프레스 같은 거?
하지만 배움의 가치를 알고 스스로 생각할 줄 알아야 돼.
뭐?
아니, 그냥.
뭐래? 우리 커플 아니야.
어,
아니라고 예전 같은 그런 거.
알았어.
전 같은 관계 아니야. 완전히 새로 시작해야 돼. 우리가 그럴 마음이 있다면.
아, 난 그저 그냥 아, 미안해. 내가.
이제 뉴스도 안 봐. 점점 나쁜 얘기들 뿐이라서. 온통 재로 뒤덮였어. 그 애가 나한테 먼지 좀 그만 털라고 잔소리한다. 피곤해. 지쳤어. 아, 계속 툴툴대네. 날씨 좋다. 예전처럼 둘렀어. 옷도 좀 바꾸고. 당신 신발을 흙에 심었어.
공연을 해서 목이 좀 쉬어가지고. 네, 남자 역할을 맡은 김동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연극 렁스에서 여자 역을 맡은 이진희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렁스에서 남자 역을 맡은 성두섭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렁스 여자 역할 박선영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남자 역할의 이동하입니다.
이렇게 좋은 작품을 이렇게 좋은 배우분들과 함께해서 진짜 영광이고요. 네, 정말 왜 그렇게 많은 왜 괜찮아요. 같이 있으면 안 되는데 왜 그렇게 많은 선배들이 그 빠듯한 스케줄에 또 여러 가지 그 사정, 그러니까 여러 가지 그러니까 쉽지 않게 할 것 같은데도 끝까지 무대를 놓지 않는 이유를 해보니까 알 것 같아요. 뭐라고 설명드릴 건 너무 많아서. 네. 선영 씨 같은 경우에도 제가 이 작품 들어오기 전에 드라마를 하고 있어서 이 얘기를 해도 될지 모르겠는데 그냥 할게요.
뭐요? 왜?
<laughs> 그러니까 회사에서는 그렇게 크게 원하지 않는데 선영 씨가 연극을 너무 하고 싶다는 말을 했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잠깐, 잠깐 멈춰.
그래서 그런 거를 들었을 때 참 무대를 고집하는 데 다 이유가 있지 않나. 아, 이거 아닌가?
있어요. 일단은 연극을 너무너무 하고 싶었는데 참 이게 연이 닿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 뮤지컬을 더 많이 했고 연극은 이게 이제 두 번째 연극인데 너무 좋더라고요. 대본 봤을 때도 너무 재밌었고 저희 연습 과정에서도 이 공연만큼이나 참 뜨겁고 참 치열했거든요. 좋은 사람들이랑 같이 작업하니까 너무 신나요. 그리고 너무 재밌어요. 그래서 이제 남은 공연 이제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으니까 남은 공연도 저희 무사히 잘 마쳤으면 좋겠어요. 즐겁습니다.
지금까지 이런 형식은 없었다. <laughs> 정말 특별한 형식의 작품을 보고 싶으시면 꼭 렁스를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이거 이유 불문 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재밌으니까요. 재밌잖아요. 그렇죠? 보러 와주세요. 많이 많이.
대화는 이런 것이다라는 걸 <laughs> 연극에서 제대로 느끼고 싶다면 이 렁스를 꼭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도 처음에 사실 걱정했던 건 이 작품을 보면서 마음을 둘 곳이 있을까? 관객들이? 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그렇기 때문에 더 편하게 이들을 구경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이 시기에 꼭 같이 보고 얘기하고 싶은 공연입니다. 많이 많이 보러 와주세요.
그러니까 이 대본이 10년 전에 쓰여진 것 치고는 정말 지금 시대상과 잘 맞닿아 있어서 지금 우리가 하고 싶지만 눈치 보게 되는 이야기들, 그리고 개인적으로 머릿속에 담아두었지만 여자 대사 중에 그런 게 있거든요. 나 지금 머릿속에 있는 생각을 내뱉는 중이라는 얘기가 있는데 머릿속에 있는 생각들을 내뱉는 공연입니다. 예. 약간 갈증을 해소할 수 있는 그게 아닐까 싶습니다. 가능하시면 보러 와주십시오. 감사합니다.